일단 뭐 저 개인에게도 처음 있는 수상이고요. 예. 또 한국 영화 백 년 역사에도 처음 있는 일이라 뭐, 예, 겹경사이지 않을까 되게 기쁜 일입니다. 예. 그래서 또 개봉을 며칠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또 우리 한국 관객분들과의 만남이 또 남아 있어서 되게 아직도 설레이는 마음이고요. 예.
예, 뭐 봉준호 감독께서 그 지난 이십 년 동안 노력해왔던 어떤 결과물이 드디어 어, 이렇게 정점을 뭐 찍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어, 자긍심이 크고 또 보람도 느끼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어, 저뿐, 제가 이제 대표로 남아있지만 사실 저뿐만 아니라 정말 훌륭한 배우들이 많이 나온 어, 작품이고 그 배우들의 연기 또한 어, 어, 여러분들께서 너무 사랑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. 한 며칠 있으면 개봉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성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. 뭐 집에 가고 싶지.
예, 집에 가고 싶고 쭈니라고 제 키우는 강아지 보고 싶고, 예. 충무김밥 먹고 싶고, 예, 뭐, 자.
예, 저, 저도 집에 가고 싶은 게 제일 크죠. 한 팔 일간 <laughs> 나가 있다가 온 게, 이게 또 거리도 너무 멀고 이래가지고, 예, 많이 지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예.
예.